야한양 주식냥냥이 냥스탁이다옹. 오늘은 에너지 종합 패키지 회사 두산에너빌리티 얘기다옹. 일단 이름부터 좀 어려워 보이지만 쉽게 말하면 에너지 만드는 기술장인 회사라는. 대표적으로 뭐 만드냐? 바로 원자력 발전 기술이다옹. 우리나라 원전 기술의 핵심 중 핵심. 그뿐만 아니다옹. 풍력발전, 가스터빈, 수소 인프라까지 미래 에너지 싹 다 손대는 멀티플레이어 기업이다옹. 특히 원자력 발전 기술, 우리나라 자존심이라는데 그 핵심을 바로 이 회사가 맡고 있다옹. 요즘 체코, 폴란드 같은 나라에서 한국 원전 좀 수출해줘 하는 소식 들었지요? 그럼 누가 수혜일까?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다옹. 최근엔 수소 사업 확대 소식까지 나와서 미래 먹거리 기대감 뿜뿜이다옹.
예.
그래서 주가도 슬슬 꿈틀꿈틀. 기관 투자자들도 관심 갖는 분위기다옹. 정리하자냥. 한국 원자력 풍력 수소 핵심 기업, 원전 수출 기대감 up, 미래에너지 종합기업. 주가 흐름 똑똑하게 지켜보자옹. 오늘도 냥스탁 덕분에 똑똑해졌지용? 다음에도 더 신기한 기업 데려올게. 그럼 야 안녕.